얘기하는 거야.
지가 돈 주는 줄 알아?
그리고서 얘기는 해봤는데 또 막 갑자기 그래. 아, 근데 내가 봤을 때 기대는 안 하려고.
와, 여기는 오코노미야끼랑 이거랑 밥이랑
하도 싱싱해. 대파랑
이거랑 이거랑 2인분 시킨 게 너무 미안하대요.
지금까지 3만 원씩 시켰어.
어디서 오셨어요?
네? 성신여대요.
성신여대? 여자친구는 어디 사세요?
여자친구 여기 인천 외곽 쪽이에요.
인천 외곽순환도로 살아요?
제가 변두리 쪽에 살아요.
아, 변두리야. 나 서운해?
나 섭섭해 그러면.
나 화나? 이거 섭섭한 정도로 넘었어. 주한이 무서워, 부평이 무서워?
주한.
왜?
아, 부평.
왜?
부평이 되게 그런 길거리 싸움 많이 나요.
주한도 많이. 전주식 상차림. 고기도 두꺼워요. 명이 나물 신명이 나요. <laughs> 퇴근 후에 웃네요.
너가 웃는 거야.
근데 이거 하면서 오빠 웃는 거 다 좋아. 얘기도 더 많이 하고. 나나콘이다. 나, 나나나.
야, 이 600원 해자 아니야?
나나나나.
네?
원래 500원이었는데.
오르잖아. 나 지하철 가서 지하철 먹으면
이거 뭐야? 어, 개신상.
아니, 나 어차피 노래를 안 듣고 먹을 수 있잖아.
엄마가 주안에 왔다. 짠. 갑자기 맥주 먹고 나도 오늘 맥주 먹고 싶었는데. 맛있겠다. 이런 게 너무 먹고 싶었어. 어. 여기 있다. 유자펀치. 멘치. 많이 먹어. 아, 힘드네. 응? 터덜, 터덜. 엄마 눈 감아. 오빠가 사준 참치. 뜨뜨.